제가 참 책 읽는 걸 좋아합니다. 요새는 정치 활동을 하느라고 책 읽는 시간이 없는데 보통 짬을 언제 내느냐? 외국 갈 때 냅니다.
예.
그러니까 차 안에, 아니 비행기 안에서 읽고 또 시차 적응하라고 깨어 있을 때 읽고. 그래서 책은 나에게 있어 스승이자 친구다. 아시아 아프리카의 많은 아이들에게 이 책이, 한 권의 책이 스승이자 친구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나왔습니다.
예.
<laughs>
근데 또 평소에 기부에 대해서 남다른 소신이 있으시다고요?
기부라는 게 보통 남을 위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나 자신을 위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옛말에 적선지가의 필요 여경이다란 말 아시죠? 적선하는 집안에는 반드시 경사가 있다. 나한테 경사가 있다는 얘기거든요. 또 성경 말씀에 보면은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내가 윤택해지리라. 남을 윤택하게 하는 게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거라는 건데 결국 기부는 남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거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이제 12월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는데요.
예, 예.
마지막으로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저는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인천의 많은 시민분들이 이 행사에 참여하셔가지고 아시아 아프리카의 많은 아이들에게 영향을 줘서 더 밝은 미래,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데 동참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예.
<laughs>
네.
아, 예. 오늘 이렇게 예. 워싱턴이네요.
예, 예. 조지 워싱턴 미국의 초대 대통령에 대한 전기를 가져 나왔습니다.
예. 아, 이거 받는 아이는 되게 큰 걸 얻을 것 같아요.
큰 꿈을 키우라고.
예. 큰 꿈 키우라고.
<laughs> 예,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라고 하는 게 미국에서 조지 워싱턴하고 아브라함 링컨입니다. 그래서 조지 워싱턴 초대 대통령의 자서전을 가지고 왔습니다.
네.
네.
자, 그럼 책꽂이 좋은 자리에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위원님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